Eyes in the sky, gazing far into the night. I raise my hand to the fire, but it's no use, 'cause you can't stop it from shining through. It's true, baby, let the light shine through. If you believe it's true, baby, won't you let the light shine through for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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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or you. Won't you let the light shine through?
1991년 9월 25일 조현우는 체조선수 출신인 아버지와 어머니 사이에서 태어났습니다. 초등학교 1학년이던 조현우는 1998년 프랑스 월드컵을 보던 중 김병지의 선방을 보고 골키퍼가 되기로 마음먹었다고 합니다. 훗날 조현우는 인터뷰에서 월드컵을 보고 축구를 시작했기 때문에 나도 누군가의 꿈이 될 수 있다는 기대감에 설레기도 한다란 말을 하기도 했습니다. 시간이 지나 2002년 조현우가 5학년이 되던 해 서울 신정초등학교의 축구부 감독 함상원을 만나게 됩니다. 함상원은 골키퍼가 없어서 고민하던 중 학교 운동장에서 놀고 있는 아이들에게 어떤 아이가 골키퍼를 잘하냐고 물었고 아이들은 조현우를 지목했습니다. 당시 함상원 감독은 테스트를 위해 몇 차례 슛을 날리면서 조현우를 시험해봤고 어린 시절부터 남달랐던 조현우는 당연하게도 선방, 그렇게 조현우는 축구의 세계에 입문하게 되죠. 그렇게 주전 골키퍼가 된 그는 전국대회에서 활동했으며 이에 함상원 감독은 현우가 승부차기를 막아서 이긴 경기가 한두 번이 아니었다라고 말합니다. 이후 조현우는 중앙대학교 사범대학 부속중학교, 부속고등학교를 거치게 됩니다. 중대 부고에서 브라질 출신 골키퍼 코치의 훈련을 받으며 실력을 쌓은 조현우는 여러 대학의 입단 제의를 받게 됩니다. 그중 그는 선문대학교를 선택하게 되는데 이에 대해 조현우는 당시 골키퍼로서 경기를 가장 많이 뛸 수 있는 팀을 원했어요. 선문대는 이미 축구로 명성을 떨치고 있었고 무엇보다 중대부고 시절 저를 이끌어준 브라질 코치가 있어 망설임 없이 선택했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그렇게 선문대학교에 진학하게 된 조현우는 1학년 때 첫 대회였던 춘계연맹전에서 김재소 감독이 맡은 선문대학교 축구팀의 준우승을 기여합니다. 조현우는 K리그에 진출할 때도 구단의 명성보다는 자신이 최대한 많은 경기를 뛸 수 있는 시민구단 대구FC로 입단합니다. 그리고 그의 프로 첫 시즌이었던 2013년 조현우는 13경기에 출전해 22실점을 기록했고 소속팀 대구FC 역시 38경기에서 단 6승만을 기록하는 부진 끝에 결국 챌린지로 강등됩니다. 설상가상 조현우는 2014년 무릎 연골이 찢어지는 부상을 당해 수술대에 오르게 되죠. 하지만 조현우는 부상을 극복하고 절치부심한 2015년 K리그 챌린지 전 경기에 출전하며 대구FC를 K리그 챌린지 2위로 이끌고 연말에 열린 K리그 대상 시상식에서도 K리그 챌린지 골키퍼 부문 베스트 11에 선정됩니다.
그렇게 그는 점점 더 유명해지기 시작하고 189cm 장신에 75kg이란 마른 체형을 가진 조현우는 스페인 대표팀과 맨유의 세계적인 골키퍼 다비드 데헤아를 연상시킨다는 이유로 대구FC 팬들로부터 조헤아, 803 데헤아 같은 별명으로 불리기 시작합니다. 조현우는 2016년에도 대구의 골문을 지키며 팀을 3년 만에 K리그 클래식으로 승격시키고 어느덧 대구의 간판 스타가 된 그는 K리그 챌린지 MVP 투표에서도 득점왕 김동찬에 이어 2위를 차지합니다. 2017 시즌 유효 슈팅 선방 1위, 클린시트 2위를 기록하는 맹활약을 펼치며 대구FC의 K리그 클래식 잔류에 결정적인 활약을 하고 2015-2016년 K리그 챌린지 베스트 11에 선정됐던 조현우는 2017년에도 K리그 클래식 골키퍼 부문 베스트 11에 이름을 올립니다. 명실상부한 K리그 최고의 골키퍼로 인정받은 것이죠. 2018 시즌에는 중요할 때마다 선방을 해주면서 대구FC가 강등권에서 벗어나는 데 큰 공헌을 하고 FA컵에서도 그의 팀은 결승에 올라 울산을 꺾고 창단 이후 첫 FA컵 우승을 이끌어냅니다. 2018 K리그 베스트 11 골키퍼 부문에 선정되어 4시즌 연속 최우수 골키퍼로 선정되기까지 하죠. 이처럼 조현우는 좋은 선수였지만 안타깝게도 국대와의 인연은 닿지 않았는데요. 기본적으로 축구에서 골키퍼라는 자리는 전략과 전술에 따라 수시로 바뀌는 자리가 아니라 한번 자리를 잡으면 별다른 변화가 없는 한 지속성이 긴 포지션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2014년에는 아시안게임 대표팀 합류가 유력했지만 무릎 수술로 꿈을 접었습니다. 당시 무리를 해서라도 수술을 미룰 수는 있었지만 그는 먼 곳을 봤습니다. 한 해가 지나 2015년 조현우는 2부 리거였지만 울리 슈틸리케 감독의 눈에 들면서 드디어 대표팀에 승선하게 됩니다. 이후에도 몇 차례 대표팀 명단에 이름을 올렸지만 정작 경기 출전 기회는 쉽게 얻지 못하죠. 당시만 해도 한국 대표팀은 김진현과 김승규가 대표팀의 골키퍼를 양분하고 있던 시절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 발탁 때 마침내 출전 기회를 얻게 되고 2017년 11월 14일 대한민국 울산에서 열리는 세르비아와의 국가대표 평가전에서 선발 출장하며 데뷔전을 치르게 됩니다. 조현우는 세르비아 아뎀 라이치의 절묘한 프리킥을 슈퍼세이브하며 좋은 활약을 펼치죠. 이후 2018 러시아 월드컵에서도 김승규, 김진현과 함께 최종 엔트리에 이름을 올렸지만 7개월 전까지만 해도 A매치를 단 한 차례 뛰어보지 못한 선수였기에 한국의 주전 골키퍼는 사실상 김승규로 굳어지는 분위기였습니다. 하지만 조현우는 조별리그 1차전 스웨덴전에서 모두의 예상을 깨고 선발 출전하게 됩니다. 그렇게 경기는 시작되고 전반적으로 한국의 패스미스와 스웨덴의 역습에 1대1 찬스를 수시로 내주는 암울한 분위기 속에 조현우는 미친 듯한 슈퍼세이브를 보여주며 수비 실책으로 나온 페널티킥 이외에는 실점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경기 직후 BBC에서는 조현우를 직접 스웨덴전 MOM에 선정합니다. 이어진 조별리그 2차전 멕시코전, 장현수 선수의 핸들링으로 또다시 페널티킥을 내주며 실점하지만 그 속에서도 침착함을 유지하며 멕시코의 끊임없는 공세에도 조현우는 환상적인 선방쇼를 보이며 어떤 경우에도 환경을 탓하지 말고 항상 팀과 함께하라는 아버지의 말에 따라 동료의 실수를 탓하지 않고 독려합니다.
그리고 독일과의 3차전, 대한민국이 멕시코에 패배한 가운데 대한민국이 16강에 진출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피파 랭킹 1위 독일을 두 골 차로 이기는 동시에 멕시코가 스웨덴에 승리하는 것뿐. 외신들은 대한민국이 독일을 2대0으로 이기는 것보다 독일이 대한민국을 7대0으로 이길 가능성이 더 높다는 평가를 내렸습니다. 이에 조현우는 멕시코전에서 결정적인 실수로 페널티킥을 내준 장현수를 격려하며 마지막 남은 독일전에 대한 각오를 남깁니다.
잘하고 저희가 정말로 죽기 살기로 해서 끝까지 최선 다하겠습니다.
경기는 그렇게 시작되고 조현우는 전차 군단을 상대로 전후반 90분 내내 환상적인 선방쇼를 보이며 단 한 점도 내주지 않습니다. 이윽고 후반 추가 시간 코너킥 상황에서 김영권 선수의 골과 손흥민 선수의 추가골로 대한민국은 2대0 승리를 거두며 월드컵에서 아시아 최초로 독일을 꺾은 나라가 됩니다. 이 경기에서 조현우는 7개 슛을 모두 세이브해내며 Man of the Match에 선정됩니다. 비록 16강 진출은 성공하지 못했지만 조현우는 조별 예선 3경기 동안 16개의 유효 슈팅 중 13개를 막고 러시아 월드컵 조별 예선 베스트 11에 선정되는 영광을 누렸습니다. 같은 해에 열린 2018 아시안게임에서 와일드카드로 선발된 그는 대한민국을 우승으로 이끌며 금메달을 획득하며 병역 특례를 받게 됩니다. 이로써 군복무 문제로 사실상 막혀 있었던 해외 이적의 청신호가 켜지게 되고 유럽에서 뛰고 싶다는 그의 꿈이 한층 더 앞으로 다가오게 됩니다. 그리고 2019년 7월에는 뒤셀도르프에서 이적을 제의하며 유럽행의 가능성이 높아진 상황. 유럽에서 뛸 수 있을지는 아직 미지수이지만 조현우 선수의 우상인 대헤아 선수처럼 유럽에서 활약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